Hello, 펀치입니다. 이번 편은 자기장이 매우 매우 안 좋았고, 그거를 이제 극복하는 과정에서 정보를 쌓는 게 굉장히 중요했던 그런 편이네요. 한번 살펴보죠. 사운드가 비행기가 아래로 치우쳤고, 사람들 내리는 거 파악해서 끝자락에 많이 안 내렸구나 라고 알 수 있었는데, 마냥 그렇진 않았네요. 하틴 상황 교전이 좀 있었고, 무난히 클리어했고, 근데 한 명이 아직 남아 있었지만 아군이 사운드를 잘 들어서 대치만 하면 다른 아군들이 양각을 잡아줄 수 있기 때문에 underthrow로 던졌어야죠. 집안에 들어왔었네. 아군이 합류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친구는 이제 시간이 별로 없었는데 빨리 뚫었어야죠. 헤드를 맞추려다가 그냥 몸샷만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 친구는 여기서 양각에 잡힌 상황이면 바로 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그래도 다른 아군이 지금 합류해주고 있기 때문에 괴롭혀준다라는 생각으로 몸샷을 확실하게 그냥 데미지만 박아 넣는다는 생각으로 쐈습니다. 헤드를 노리면 더 좋았겠지만 헤드가 빗나가면 좀 힘들었겠죠. 자, 서클이 이렇게 되어서 비행기가 이렇게 됐으니까 서클 위쪽 먹으면 되겠다는 싶긴 하지만 일단 하틴에서 나와야 되는, 다리를 건너야 되는 상황이 확실시 되기 때문에 다리를 클리어함으로써 주변에 적이 있는지 없는지 체크를 하는 와중에 이제 발각이 되어서 맞아요. 아군이 이제 맞고 있으면 바로 합류해주는 게 좋습니다. 파밍하는 것보다. 왜냐면 아군이 뺄 때 이제 아군을 쏘는 걸 대신 쏴줄 수 있기 때문에. 여차저차 뺐는데 혹시나 서클이 이렇게 걸치지 않을까 싶어서 이쪽 집을 먹으러 왔지만 역시나 서클은 걸치지 않았어요. 여기서 한 턴 더 본다는 건 말도 안 돼요. 왜냐면 서클이 그 다음에 물 건너로 잡힐 게 불보듯 뻔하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 더 봐봤자 서클이 저희 쪽으로 줄 가능성이 거의 낮습니다. 그래서 이제 물을 건너야 되는데 여기가 하늘정원인데 여기가 자리가 진짜 좋거든요. 여기 주변에 다 보이는 자리라. 그래서 요 다리와 하늘정원 쪽으로는 못 간다. 그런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아래로 향하는 거겠죠. 이 친구들을 피해서. 그러나 비행기랑이 이쪽이었기 때문에 아래로 가면 이 친구들을 피하려다가 수많은 적을 마주칩니다. 그리고 부트캠프도 주변에 있기 때문에 한 팀을 피하려다가 두세 팀을 만나는 꼴, 게다가 정보가 없는 쪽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아래쪽은 위험 부담이 커요. 그러면 저희가 하틴을 클리어해 온 상황이고, 아예 위쪽으로 크게 돌아가 버린다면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지금 여기 집가에 한 명 있고 하늘정원에 한 명 있다는 정보가 떴어요. 그러면 상대는 퍼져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운이 좋다면 이 집가를 한 점 돌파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서클이 별로 안 남았기 때문에 빠르게 움직여야 돼요. 이거는 이제 판단이 지체되면 지체될수록 서클을 더 맞으면서 돌아야 되기 때문에 판단을 빨리 하는 게 좋습니다. 아예 삥 돌아가 버리면 이 친구들 입장에서도 있어도 저희를 잡으려고 이제 좋은 자리 하늘정원을 뛰쳐나올 수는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크게 돌아갔어요. 저희가 도착하는 타이밍에 맞춰서 이 집이 비었습니다. 이거는 운이 좋다고 봐요. 또 이 14번 친구들은 이 하늘정원을 버리고 여길 먹었는데 좋지 않다고 봅니다. 이게 센터가 잡히면 몰라도 하늘정원이 더 좋은 자리예요. 여기서는 이제 저 집을 마음대로 요리할 수 있기 때문이죠. 물론 교전이 좀 많아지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여기 위치나 여기 위치나 어차피 센터에서는 비슷합니다. 무사히 건너왔죠. 물 건너기가 제일 힘들었던 판인데, 그러나 이제 서클이 도와주진 않았어요. 서클이 하다못해 이렇게만 잡혔어도 여기 능선에서 한번 비빌 수 있었을 텐데 하늘정원 친구들의 나와바리 영토로 들어가야 되는 서클이거든요. 심지어 파라다이스 쪽이랑 부트캠프 쪽은 정보가 없습니다. 저희가 쌓은 정보는 하늘정원에 있다. 그러니까 요 정도까지는 하늘정원의 땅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정보 수집 능력이겠죠. 사운드랑 킬 로그 분석, 그런 것들이 정보가 없는 지대를 갈 때는 제일 중요한 능력이겠습니다.
이 친구들은 이제 하늘정원에서 시야를 땄으면 좀 더 수월하게 서클을 진입을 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상상해보죠. 하늘정원에 적이 있었어요. 적은 높은 확률로 하늘정원에서 그 다음 서클 진입을 할 겁니다. 그러면 여기가 해수욕장이거든요. 해안가거든요. 여기를 먹겠습니까? 아니죠. 여기 하늘정원 애들은 높은 확률로 이 집가를 먹을 거예요. 아니면 따개비를 타고 더 들어가거나, 어쨌든 따개비를 타고 들어가면 뭐 저희랑 상관없지만 이 집에 있어버리면 저희가 위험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여기 능선, 지금 여기 능선이 보이죠? 여기 능선에서 이 집가랑 한번 비벼보자 라는 생각으로 이쪽으로 오는 겁니다. 방금 사운드 난 것도 다 체크가 돼야 되는 거예요. 이쪽에서 사운드가 났어. 그러면 우리가 이 능선을 먹었을 때 이 집가랑 교전이 붙으면 이 친구들이 여기로 올 수 있다라는 상상을 해야죠. 이런 정보 하나하나가 중요해요. 뛰고 싶은데 엄폐가 너무 없죠. 저 집가에서 오픈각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아군 포탑을 한 2명 정도 세워놓고 2명이 뛰는 겁니다. 하늘정원 쪽에 계속 신경 쓰이는 모습. 게다가 뗏목 쪽에는 정보가 없어요. 지금 저런 사운드, NB, ID도 기억하면 좋아요. 다 기억하면 좋습니다. 이쪽에서 사운드가 들렸죠. 이쪽에 적이 있죠. 집가는 지금 확실치 않아. 그러나 하늘정원 애들이 요 주변을 먹었을 확률이 높아. 이쪽으로 가면 안 되죠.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것도 좋진 않습니다. 여기서 이 집가를 엄폐 삼아서 이렇게 돌아가야 된다고 봐요. 요렇게 돌아서 요렇게 먹어야 된다고 봐요. 이렇게 직선으로 가면 집가에서 리드 샷각이 나옵니다. 만약 저 1평집에 있었다고 하면 이 친구는 죽었을 거예요. 이렇게 아군이 포탑 서주고 있고 6배 M24. 이제는 후발대도 스타트 끊어줘야죠. 오케이, 여기 능선 먹었습니다. 이러면 비빈 거예요. 자, 아까 요 레온 친구는 운이 좋게도 지나갔어요. 그러나 UF 친구는 적에게 발각당해서 죽은 겁니다. 원래 이게 정상이에요. 노엄폐존이죠? 요 왼쪽 나무를 거쳐서 가면 어땠을까? 적 발견했어요. 도로 건너에 있죠. 도로 건너에만 있을까? 이게 솔로도 아니고 스쿼드니까 이 집가 전체가 먹혔다고 상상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적 한 명 봤다고 제가 끝이다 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당연하게도 요 1평집이랑 요 긴 집 쪽에도 적이 있을 거라는 상상을 하고 뒤로 빼야죠. 식생이랑 엄폐가 어느 정도 가려줄 때 이때 바로 뒤로 바로 빠져야 아군이 커버가 나오고 죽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이 친구는 전방으로 가죠.
이렇게 엄폐를 잡으면서 폭을 깐다는 얘기는 이 해우소에는 없을 거라는 생각 때문인 것 같아요. 그러나 이 폭이 그러니까 결정적으로 적 친구를 100% 죽이는 확신이 없습니다. 그냥 짤짤이용 폭이란 말이에요. 짤짤이용을 폭을 던지기 위해서 내 목숨을 거는 좋지 않은 플레이였어요. 이거는 뭐 100번이면 100번 다 죽는 상황입니다. 폭을 그래도 맞았네요. 반피 달았네요. 이거 못 살리죠? 이 친구는 지금 아군의 흐름을, 그러니까 게임의 흐름을 못 읽고 있다는 게 느껴졌습니다. 이 집가에 적이 있을 거라는 생각, 하늘정원에서 나온 적들이 있을 거라는 상상을 못하는 것 같았어요. 자, 지금 제가 시야를 이렇게 보는 이유, 아까 이쪽에서 사운드 들렸다고 했죠. 이 친구들이 반대편으로 가거나 정면으로 들어가면 고맙지만 저희 쪽 총소리 듣고 오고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집가는 저희한테 섣불리 붙지 못할 겁니다. 왜냐하면 집가가 더 좋은 엄폐이기도 하고 능선에서 위에서 아래로 찍어 누르고 시야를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보고 있기 때문에 아래에서 위로 오는 움직임은 힘들어요, 사실. 그래서 집가는 저희 쪽으로 오지 않을 거라는 거의 반확신이 있었습니다. 물론 시야 한두 명 봐야겠지만 저희한테 제일 중요한 건 이쪽 파라다이스 쪽에서 오는 쪽이 더 위험해요. 요 능선 있죠? 지금 요 능선 뒤에 바로 저기 있을 거를 상상하고 있는 겁니다. 아, 저 능선 뒤에 있으면 내가 위험한데 라는 생각. 서클을 끝까지 봐봅니다, 일단. 자, 아군끼리 콜이 맞춰졌어요. 여기 뒤에 능선 뒤에 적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거 빨리 뚫어놓자. 좀 위험 부담이 크긴 하지만 아군 포탑 하나 세워놓고 일단 둘이 달려가는 형식이 좋지만 시간이 뭐 없으니까 일단 다 같이 뛰어갔어요. 다행히도 적은 그대로 있었긴 했습니다. 뭐 운이 좋았다고 봐야 되지만, 자, 그 와중에 서클이 좋지 않아요. 지금 서클 in에서 좋은 자리가 어디냐? 이제 이 주변부 지형을 많이 와 본 사람이라면 따개비 쪽이 괜찮다. 왜냐면 여기가 엄폐가 없는 지형이라서 여기서 이렇게 오다가는 따개비한테 다 닦이거든요. 여기서 이제 엄폐를 먹어가면서 할 수 있다. 그런데 여기랑 비빌 수 있는 데가 어딜까? 여기 능선 정도? 여기 능선을 먹으면 이제 높은 시야를 통해서 각을 여유롭게 쓸 수 있다. 다만 뭐 교전이 많을 수 있다 라는 정도 있겠네요. 요렇게 두 가지 정도가 좋은 포인트입니다. 지금 뭐 여기 뭐 이런데 이런 데도 한 번 정도 비빌 수는 있겠지만 그 다음 서클이 튀어버리면 산이랑 해안가에서 쳐맞겠죠? 그렇기 때문에 따개비를 먹던지 능선을 먹어야 된다는 판단. 그러나 집가에는 적이 있고 파라다이스 쪽에도 사운드가 났었으니까 이 사운드가 난 친구들이 높은 확률로 집을 먹었겠죠? 그럼 저희는 이제 양각이에요. 어떻게 들어가느냐 싸움인데 최대한 눈치 봐야죠. 먼저 들어가면 포커싱 받습니다. 최대한 늦게 들어가야 돼요. 왜냐면 이 친구들도 움직이느라 쏠 수 없을 때 그때 움직여야 돼요. 이거는 못 봤네. 저 친구를 못 봤네요. 이건 아쉽고. 와, 이거 못 봤네. 서클이 오고 있죠. 집가의 움직임이나 여기 집가의 움직임이 체크가 안 된 상황이고, 자, 저기 움직인 걸 아군이 봤어요. 여기 집가 쪽으로 들어간다. 그리고 동시에 레온 친구도 집가 적 움직이고 있다. 여기 얘네들 집가 적 해안가 쪽으로 움직인다 라는 정보가 떴어요. 그러면 오더로서 아, 이쪽 애들도 뛰고 이쪽 애들도 뛴다. 이쪽 애들이 아까 이쪽에서 사운드가 났었던 친구 겠거니 확률이 높죠. 물론 들어맞진 않았지만 이쪽 애들이 뛴다는 거는 이쪽 주변에는 적이 없을 확률이 높아요. 이 친구들만 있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러면 이 집가 쪽에도 없겠다. 이 집가도 여기 뛰니까 지금 들어가야겠다. 다 같이 뛸 때 지금 들어가야겠다라는 판단. 아직 저는 지금 보질 못했죠? 다른 아군들이 대신 눈과 귀가 되어줘야 되겠죠. 뛴다는 브리핑이 떴고 뛰고 있어요. 뛰고 있어요. 뭐 이렇게 됐고, 자, 우측 해안가 쪽에서는 교전이에요. 그럼 이 친구들, 해안가 뛰던 친구들하고 지금 카고랑 교전하고 있겠다. 그럼 우측각은 일단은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좌각만 생각하면 돼요. 해안가는 해안가끼리 싸우느라 정신 없을 테니까 여기서 갈림길이죠. 따개비를 먹느냐 능선을 먹느냐. 그러나 여기서 여기 해안가까지 가기가 무서웠습니다. 엄폐가 너무 부실해서 능선에 적이 있으면 해안가까지 가다가 죽을 위험도 있고 해서 능선을 타기로 해요. 어우, 위험했죠?
원래는 요 능선을 먹고 집을 카운터 칠 생각이었는데 가는 와중에 자, 집가 쪽 폭사운드와 함께 총소리가 나죠. 집가 쪽 교전이란 말이에요. 언제까지고 교전을 피하면서 다닐 수는 없습니다. 이제 적을 한번 닦아야 되는데 이 집가 쪽 교전이 이뤄지면 우리는 그때 자리를 잡고 이 싸움의 승자를 죽이겠다라는 생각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교전을. 오케이, 지금이구나. 지금 프리로 붙을 수 있겠구나 했는데 1인 존버. 뭐 이런 거는 예상하기 힘듭니다. 이런 거는 뭐 어쩔 수 없어요. 서클이 따개비 쪽이 좋게 잡혔어요. 따개비 쪽이 엄폐를 먹고 존버만 하면 다운돼도 확실하게 안 뜨고 따개비가 훨씬 더 좋아졌는데 이 친구들은 어떻게 할 생각으로 싸움이, 연막 깔고 해안가 붙어야죠 뭐. 근데 해안가 친구들이 훨씬 더 유리하네. 급한 건 여기 무인도 친구들이겠죠. 요 4번 친구들도 저희 쪽 총소리를 들었을 수 있기 때문에 집가 쪽 시야를 따면서 회복해야 돼요. 무섭다고 여기 콕 박혀서 회복하지 말고 시야를 따면서 회복해야 됩니다. 해안가 아직도 교전 중이란 거 알았겠죠? 4번 친구들도 저희 쪽 교전이 있었던 거 알기 때문에 시야를 투자하면서 오는 거죠. 현명한 선택이에요. 서클이 오고 있어요. 아, 이거 못 봤네. 오늘따라 좀 전 못 살리고. 매우 암울한 상황. 해안가도 아직 싸우기 때문에 해안가 싸움이 끝나면 옆통수가 뚫려요. 어우, 잘, 좋아요. 위험하죠. 많이 위험하죠.
이때 이 친구가 저 더닐 친구 킬각이었는데 저 친구를 못 봤더라고요. 이건 진짜 천만다행입니다. 완벽한 킬각이었거든요. 게다가 근데 그 킬각을 놓쳐서 연막이 까여졌어요. 그래서 더닐 친구가 괜찮아졌고, 나무 다운, 바이라스트. 자, 상황 서클 4초 남았고 이 친구 서클 아웃이에요. 아군 한 명은 circle in이고 한 명은 서클 아웃이다. 그러면 2번은 이 친구가 최대한 circle in을 불편하게 만들고 이 친구는 자리를 먼저 잡고 있다가 불편하게 만든 피가 한 대든 두 대든 까였던 적을 잡아 먹으면 되겠죠. 방금 이 친구는 여기서 드링크를 빨면 안 됐습니다. 자, 저 총소리가 지금 적군 총소리예요. 여기서 내가 프리로 붙을 수가, 프리로 자리를 잡을 수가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드링크를 한번 빨면 기회를 놓치는 겁니다. 내가 안전하게 움직일 수 있는 기회를. 자리를 잡고 먹어도 늦지 않아요. 이런 시야는 의미 없죠. 지금 정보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른다는 것 같아요. 자, 저 같으면 여기서 이쪽 나무로 갔다가 여기서 쏠 겁니다. 왜냐? 지금 아군이 노엄폐예요. 뭐 노엄폐인 걸 인게임에서는 알기 어려웠지만 일단 내가 안전한 상황이야. 내가 여유가 있어. 그렇다고 뭐 투척류가 좋은 것도 아니야. 식생 때문에 가렸어. 교전하기는 조금 빡세. 근데 아군은 교전하고 있어. 내가 프리로 움직일 수 있는 타이밍이야. 그러면 이쪽 나무로 갈까? 안 돼. 그건 너무 가까워. 각만 벌리고 circle in만 하자 라는 생각으로 여기서 샷각이 잘 안 나온다? 그러면 여기까지 저는 뛰었습니다. 뛰다가 죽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러면 그 사이에 아군이 붙던지 아군이 여유로워진다는 거거든요. 또 쏜다고 여기서 여기 뛴다고 한 번에 녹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저 나무에서 여기 나무까지 뛰었을 겁니다. 아군이 신나게 교전 중인데 지금 이 친구가 할 게 없죠. 불안함을 느껴야 돼요. 식생 때문에 안 보인다면 여기라도 가야 됩니다. 최소한 여기 포지션은 안 좋았다고 봐요. 지금 이 친구가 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더닐 친구가 엄청 잘해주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 어그로 혼자 다 끌고 식생 이용해서 은폐 만들고 좋아요. 움직였죠? 이렇게 끝이 납니다. 최선의 움직임, 그러니까 식생 때문에 안 보이는 샷을 만들어줬어요. 조금 전진함으로써. 그러나 이쪽으로 갔으면 조금 더 확실했다. 아군이 90도 양각이 되고, 뭐랄까 식생의 뭐랄까 장애 요소가 조금 더 해소된 그런 움직임이었을 것 같네요. 마무리하죠. 이번 편은 아주 아주 힘들었습니다. 초반은 무난하게 넘겼는데 첫 번째 문제로 물을 건너야 되는 상황, 그 상황에서 다리가 먹혀있고, 다리를 건널 수 없는 상황, 빠르게 회전하는 판단이 좋았고, 정보가 없는 방향을 통해서 사운드 정보랑 어떤 순간 판단들이 아주 아주 중요했던 그런 판이네요. 자기장이 계속 도망가서 이렇게 좀 힘들었던 거지, 자기장이 한 번만 도와줬다면 이렇게까지 힘들었진 않았을 것 같습니다. 마무리하죠.